아무래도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앞에 윤석열 정권하고는 대일 외교도 굉장히 변화가 있을 것이다. 그렇게 지금 예측되고 있습니다. 일단 이재명 대통령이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, 이렇게 아주 그 간단하게 요약을 하셨거든요. 그러면 일본은 이러한 한국의 새로운 외교 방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조금 말씀드리면, 현재 이시바의 최측근라고 하는 나가시마라는 보좌관이 있습니다. 이 나가시마 보좌관이 유월 십오일에 한국에 와서 여러 요인들을 만나가지고요, 역사 문제 삼원칙을 지키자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. 그 삼원칙 중 가장 중요한 것은 과거에 한일 간에서 합의를 한 내용이라든가 각 정부가 낸 선언이라든가 성명이라든가 상대방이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면 지키자, 깨지 않고 이런 이야기를 해요. 그렇게 해서 국민들을 설득시키자. 역사 문제로 인해서 한일 관계가 악화되지 않도록 막 이런 이야기를 해요. 그러면 한일 간의 합의라든가 성명이라든가 이런 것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가라는 게 중요하잖아요.